네, 안녕하십니까. 네, 게릴라 방송입니다. 아, 오늘도 드디어 수요일 어, 하게 됐습니다. 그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손님 먼저 소개를 해서 방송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준비한 어, 가두리양 시장의 하, 어, 대한민국인 요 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특별한 손님 오셨는데요. 선생님, 선생님 한번 나와주시겠습니까? <laughs> 네네. 알겠죠. 눌러주시죠, 마이크. 네.
예.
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먼저 자기소개를 한번, 한번 보셨을 텐데, 그래도 또 한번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평택 험프리 기지를 사수하고 있는 한미동맹 지원단장입니다.
네.
예, 이름은 김수현이고요.
네.
일전에 이십일 세기 중년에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어떤 그 우리 김 박사님과 추후 어떤 그 애국활동 행사 계획이 있어가지고, 예, 그거를 좀 안내 말씀 드리려고, 예, 오늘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그때 이제 그 다른 채널이었습니다. 제가 그 폭파 대기 전.
예.
네. 그래서 일곱 번째 지금 채널이다 보니까 그런데, 그 전에도 한번 오셨었어요. 그래갖고 그때 험프리 기지 쪽에서 활동하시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오늘도 뭐 또 특별히 또 말씀하실 게 있다고 해서 오셨지 않습니까?
예.
네.
그 저희가 이제 지금 그 집회를 꾸준히 지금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하는 집회의 그 주 목적은 일단은 그 빨갱이 민중당들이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일 인 시위가 들어와서 이십사 시간 지금 미군 부대 앞에 뻗치기를 하고 있고 일 인 시위를 하고 있고 있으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반미 집회를 하러 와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지금 뭐 지금 다 막아나가고 있고, 이제 그러면서 또 주한미군들을 또 우리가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집회를 꾸준히 하면서 이제 느끼게 된 점 뭐냐면, 이 집회를 그 단순히 스트라이크형 집회 형식을 벗어나서, 예, 주한미군과 함께 하면 하는 이 그러한 그 축제 형식으로 전환이 된다라면은 이 양국 간의 어떤 그런 그 이 우호 증진이라든가, 예, 동맹 관계의 어떤 그런 그 지금 문재인 좌파 정권이 들어와 가지고 한미동맹 관계를 상당히 훼손을 많이 시켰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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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예, 이제 그런 부분의 어떤 보수, 복원, 뭐 이러한 그 이 역할이 되지 않겠는가 해서 이 행사를 축제 형식으로 전환을 해야 되겠다.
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이제 계획을 하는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참여 인구가 많아야 됩니다.
네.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일부는 이제 그 뭐 요즘에 수석천서 그러한 형식이라든가 뭐 하여튼 뭐 그러한 스타일로다가 하더라도 이 부는 이제 미군들한테 공연이 될지 뭐 토크쇼가 될지 뭐 뭐가 될지 이제 그런 식으로다가 해서 이제 이, 이 부는 미군들한테 이제 무대를 내주는 그런 형식으로 해서 이제 그 지역 상인들하고 상인회하고 이제 그 협의를 했더니 상당히 취지가 좋다.
네. 네. 음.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연례 행사를 좀 했으면 좋겠다.
예, 해가지고 일전에 이제 박사님 만나 된 거고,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저희가 제안을 한 거는 우리가 어찌됐든 그, 그래도 우리가 박, 김 박사님께서는 지금 그 반중이 친미다.
음, 네,
예, 진정한 친미를 하려면은 반중을 해야 된다는 친미주의자시고, 또 어찌됐든 험프리 집회는 친미 집회고, 그래서 박사님 같이 어떤 그 좀 이렇게 저명하신 분들이 참여를 해서 저희 한미동맹 지원단, 그 다음에 이제 팽성상인연합회, 거기엔 또 외국인 관광협회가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음,
예, 그렇게 네 개 단체가 주민과 주한미군과 우리 애국 시민과 함께 그 소통할 수 있는, 예, 그러한 그 집회를 좀 계획을 할 필요성을 많이 느끼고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네, 음, 음.
예.
아, 그 준비를 한다 그러면 뭐 언제쯤 하시려고 지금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그거를 저희가 지금 이제 곧 겨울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은 뭐 빨리 하는 것보다는 충분히 그 시간을 좀 갖더라도, 예, 충분히 준비를 해서, 예, 모든 사람들의 그 호응도라든가, 예, 성공적인 어떤 그런 그 행사가 될 수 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아마도 한번 준비를 한 삼 개월 정도는 해야 되겠죠.
삼 개월이요?
예, 삼 개월 이상은 뭐 이, 삼 개월 이상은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그 안에 그 팽성 그 워킹 게이트 앞에 보면 로데오 거리가 있어요.
어, 음, 네,
예술인 광장이라고 꽤 큰 그 공연장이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오월 말이면 끝나요.
음, 네,
그러면 이제 그 무대도 이제 멋있게 모든 행사 공연 준비가 이제 멋있는 그런 광장이 나오는데, 그 광장을 활용을 해서 하다 보면 좀 효과적이지 않겠는가.
음, 네, 네, 네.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구나. 그러면은 지금 뭐 이번 행사를 할 때 준비하는 거는 아까 말씀하셨던 그 단체들이 그러면은 하게 되는 건가요? 그 평택 쪽 상인회라던가.
그렇죠. 예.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김정민 박사님도 이제 참여를 하시고, 예, 김정민 국제전략연구소, 한미동맹지원단, 팽성상인연합회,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 관광협회.
네. 근데 거기 요즘 평택 거기 그 미군기 주변 그 경기는 어떤가요, 그러면?
거기는 평택 시내는 한국인들 상대로 하는 그런 상가는 좀 뭐 상당히 어렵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동네 미군 부대 앞에 미군들을 그 상대로 하는 상가 경기는 뭐 이렇게 큰 변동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미국 경기니까. 예.
아, 그렇구나. 그럼 거기 조금 별도로 이렇게 그 경기가 따로 이렇게 평택시랑은 별도로 이렇게 좀 구별이 나보죠?
그렇죠. 좀 구분이 되어지죠. 예.
어. 그 예전에 제가 그 방송 때도 했었는데 그 평택 쪽에는 그 차이나타운도 지금 아직 생기지 않았지만 그런 움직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에 이제 중국 사람들 몰려와서 이제 사는 집성촌이 생기고 막 그러고 있는데 아직 그쪽 지역은 안전한가요?
예. 그렇죠. 예. 이제 그 점에 대해서 질문을 잘 해주셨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 그 반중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왜 반중 집회를 해야 되느냐?
트럼프 대통령이 올 유월 이십일경에 전 세계 동맹국은 반중, 반화해 전선에 동참을 해줘라 라고 천명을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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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동맹국으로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음.
예, 그래서 우리는 반중 집회를 하면서 야, 이거 우리 김정민 박사님께서는 혜안이 있으시구나.
음.
트럼프 대통령이, <laughs> 예? 그렇게 그 저걸 그 천명을 하실 그 부분을 미리부터 오래전부터 이렇게 그 아젠다를 생산을 하신 거 보면은 나름대로 혜안이 있으시구나라는 거를 한번 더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요.
네. 네.
지금 거기도 보면 이제 오래된 건물들이 있어요.
음.
옛날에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지은 건물들.
네.
그 당시에 이제 뭐 방이 많은 그 낡은 노후된 주택들이 있는데 그 주택들에는 중국인 근로자들이 꽉 차 있습니다.
네. 어, 그래요?
예, 살금살금해서 상, 상권으로 이제 밀고 내려오는 일만 남아 있어요. 자, 그러려면은 우리가 이 행사를 그 계획을 하게 된 궁극적인 목적이나 취지도 여기에서도 있는 겁니다.
음. 음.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차이나 아웃, 시진핑 아웃을 이제 외치면서 행진을 하는데,
음.
이 그, 아, 여기에서 그 중국인들이, 아, 여기도 보면은 우리, 우리를 경계하고 있구나 라는 부분에 대한 어떤 신호를 우리가 보내무, 보냄으로써 나름대로 상권에 그 진출하고 상권에 잠입하는 걸 우리가 막아주는 현상이 분명히 저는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음. 음. 음.
예, 그리고 미군 부대이기 때문에 중국계 간첩들도 많이 있을 수도 있고, 더군다나 미군 부대 앞에 상권이 죽어버리면은 중국 사람들이 이제 가게 어디로 들어와, 슬금슬금 들어와, 그러면 중국 애들 들어와, 그러다 보면 중국 애들 눈에 띄고 그러면 미군들은 중국 애들 꼴보기 싫으니까 바깥에 이제 시, 저 외곽 도시로 나가버린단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상권이 죽어요.
음.
그다음에 중국 애들이 그, 거기를 잠입해 들어오기가 더 수월해지는 조건이 형성이 됩니다.
미군 기지 이제 쭉 상, 상가나 이제 주택지로 포위해 버리겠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다 보면 미군들은요, 중국 애들 열 명 그 동네 그 상가에 돌아다니다 보면 그거 꼴보기 싫어서 미군들은 이십 명, 삼십 명 바깥으로 나가는 현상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어.
그럼 웃기는 상황이 벌어지죠. 세계에서 제일 큰 미군 부대, 미군 기지 앞에 차이나타운이 생긴다? 이건 끔찍한 일이거든요.
음. 음.
이걸 막아야 된다. 근데 이걸 막아야 된다는 생각을 사실 김정민 우리 그 박사님한테 강의를 많이 듣고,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우리 동네, 이게 딱 남의 동네 문제가 아니라 이게 우리 동네 문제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그, 그러려면은 이 동네 그 상권이 활성화가 돼야 되겠다.
어. 네.
활성화가 되려면은 미군과 주민과 외지에서 들어오는 우리 애국 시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분명히 있으면서 그 동네를 알리고 찾아주게 되는 어떤 그런 그 동기부여도 많이 해줘야 되고, 이제 그러한 그 행사가 좀 필요하다라는 거를 결론을 하게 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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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어쨌든 뭐 지금 많이 생각도 고민도 많이 하시고 <coughs> 예전에도 그 말씀하시는 거 그때도 가서 이제 얘기 듣고 이제 저도 참고를 많이 해서 사실 수적천성 때도 반영을 하고 했었거든요.
예. 아, 그러셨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일반 대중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그리고 심지어 이제 지나다니는 중국인 관광객들까지 끌어모으기 위해서 저희가 자극적인 슬로건이 아니라 말을 살짝 부드럽게 돌려서 중국 사람들도 보게 유도하는 그런 전략으로 많이 갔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벤치마킹을 그때 많이 했어요. 그 제가 생각했던 그런 확 공격적인 것보다 때로는 부드럽게 공격하는 것도 굉장히 그 타격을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많이 했었는데 그 그러면은 그런 걸 하게 될 때 그 사람들이 거- 그쪽 그 주민들이 그러면 하게 된다면 적극적으로 이런 거 행사할 때 많이 도와주고 동참이 가능할까요?
아, 예. 예.
그러면?
아, 예, 일단 그 상인연합회 그 일단은 임원들하고 얘기를 우리가 했어요.
네.
그런데 그 상당히 취지가 좋다.
음.
아, 그래서 이걸 연례 행사로다가 좀 가- 발전을 시켰으면 좋겠다.
제가 왜냐면 거기를 한번 가봤는데 거기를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일반 그 대중교통으로는 어렵더라고요.
예.
자동차 아니면은 뭐 어떻게 네,
이제 버스 외지에서 이제 단체로 오실 경우에는 이제 버스를 대절해서 오는 경우가 또 있을 수 있는데 버스를 대절하면 예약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사실 또 거기에 소요되는 시간이 또 상당 부분이 또 그 시간이 투자가 돼야 되고, 예, 그런데 이게 이제 그 평택역에서 전 수도권 전철이 그 연결이 되니까 평택역에서 이제 그 앞에서 이십 번 버스 타면 이십 번 버스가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간격이 벌어집니다.
음, 네, 네, 네,
예, 그때마다 한 번씩 오는데 이제 버스 타고 한 이십오 분 정도 들으면 그 행사장 앞에 딱 떨어져요, 바로.
음,
예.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또 수월할 수도 있는데, 예, 많은 그 사람들이 이제 오기에는 뭐 좀 버스에 막 꽉꽉 차서 이제 오고 뭐 그런 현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서울 시내 버스도 버스보다는 어찌됐든 간에 좀 뭐, 좀 덜 복잡할 겁니다.
네,
예,
음, 그렇군요. 어쨌든 뭐 그 요즘은 지금 뭐야 패스트트랙이라던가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그리고 또 날씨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지금 서울도 지금 정신이 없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그래갖고 어쨌든 이런 취지를 미리 사전에 알려가지고 저 사람들이 좀 많이 알 필요가 있고 이제 우리가 이제 요 이슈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또 우리가 또 쳐다봐야 될 이제 다른 여러 이슈들이 많으니까 예, 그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평택인데 평택이 여러분 동북아시아에는 미군 기지 중에 제일 큰 기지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큰 기지예요.
예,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지역을 지금 중국이 눈에 가시처럼 여기고서 지금 미군 기지를 이전을 뭐 시킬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든 방해를 하려고 온갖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인해 전술이거든요.
칠백오십만 평.
또 중국이 제일 잘하는 게 항상 그거니까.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 평택 지역에 이제 상권이라는 이런 것들을 잠식해가지고 중국화 시키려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이쪽 저 이제 평택 상인들이나 주민들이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쪽 서울에 있는 국회라든가 여의도 이슈 때문에 지금 가려져서 모르겠지만 이쪽도 이쪽 나름대로 지금 지방에서 굉장히 지금 악전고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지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다음번에라도 이 이슈가 끝나고 나면은 쪽, 꼭 이쪽 평택도 뭐 많은 분들이 오시지 못한다 하더라도 뭐 진짜 하다못해 천 명, 이천 명만 와도 굉장히 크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네. 근데 이거 하게 되면은 어, 미군들도 참여를 합니까?
참여를 하는 걸로 원칙으로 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예. 우리가 이제 일 부, 이 부 나눠서 이 부는 미군들한테 이제 무대를 완전히 니들이 한 시간이면 한 시간, 두 시간이면 두 시간 시간을 줄 테니까 이 무대를 이 우리가 일, 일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 의, 의도가 이러니까 거기에 대한 화답 형식 아니면 뭐 니들이 우리한테 주고 싶은 메시지 뭐 요런 아니면 뭐 보여주고 싶은 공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좀 준비를 하게끔 우리가 이제 의뢰를 할 계획입니다.
어, 네. 네. 음, 음,
예.
어, 그러면 어느 정도 미국하고, 미군하고도 이제 상호 공조는 가능한 거네요. 그렇게 해서 그 지역 주민들과 함께.
그렇죠. 그렇게 가야지. 예. 예, 지금 하고 있는 집회는 어찌됐든 간에 그 집회니까, 집회니까 미군들이 참여를 한, 하지 못해요.
네.
집회니까.
아, 집회는 정치적 성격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이제 뭐 이 좌파들의 공격받을 여지도 있고, 또 이제 뭐 내정 간섭으로 이제 공격 몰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경계를 하는 편인데, 이걸 이제 축제 형식으로 전환을 하게 되면은 축제 신고를 별도로 내줘야 되고, 이제 그러게 되면 함께 할 수 있는 행사가 되죠.
음, 음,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행사를 하면서 그 저걸 한 건 뭐냐면은, 우리 행사에 이제 그 이 끝장보기 티비라는 유튜브하고 그 자유세상이라는 유튜브가 우리 이제 많이 꼭 꾸준히 오셔요.
네, 네,
이제 반중을 하다 보니까 일반 유튜브들은 또 뭐 잘 안 오더라고요.
네,
뭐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이 방송이라 뭐, 뭐 할 얘기 못 할 얘기 있는 것 같아서 좀, 좀 자제는 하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보가 덜 되는 거예요, 행사가, 우리 집회가.
음,
근데 사실상 우리가 그 하는 집회의 목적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우리가 집회를 한다라는 거는 일단 반미 집회를 사전 봉쇄를 하는 거예요.
음,
저는 지역 주민이면서 또 우리 그 태극기 부대 대표고 하니까 이 어떤 그 주민이 매일 주기적으로 하는 집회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간에 집회 장소에 어떤 우선권이 있어요.
음.
이제 그런 그 조건을 가지고 집회를 하다 보니까 사실 반미 시위대들이 어설프게 들어오는 상황을 저희가 많이 그 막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아, 요즘도 그 평택기지 주변에서 반미 시위가 있나요?
어저께도 한, 한 시간 이상 민중당 빨갱이들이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또 갑자기 왔다 치고 빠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와요.
아,
매주 금요일 날 오후에.
아, 음,
근데 이제 그 메인 게이트 앞쪽으로는 못 오고 저 동창 게이트에서도 이제 저 외곽으로 몰면은 허허벌판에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집회를 하는 상황인데, 이 걔네들의 집회 목적은 이슈화거든요.
그쵸.
허허벌판에서 이슈화가 덜 되니까 이제 메인 게이트 앞으로 이제 우리 진지를 이제 오고 싶어 하는데, 우리가 이제 캠프 저 진지를 꾸려서 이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사실 걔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음, 음,
예, 뭐 태극기, 성조기, 현수막, 천막으로.
아, 아예, 아예, 거기 막아갖고, 그쪽에서 해도 태극기랑 성조기가 보이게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진지 운영이죠.
어, 어,
그리고 제가 매일 가서 이제 그 관리를 하고, 또 태극기가 말려 있으면 또 풀고, 쓰러 있으면 세우고, 매일 하루에 한두 번씩 가서 진지를 관리를 하고, 또 집회 신고자 가서 매일 그 왔다 갔다 하니까 집회하는 거 아닙니까?
어, 네, 음,
매일 집회하는 거 아니에요. 예. 가서 십 분, 삼십 분 이상만 있으면 집회를 하는 거니까.
네,
이제 그런 그 상황으로 이제 계속 그걸 관리를 해서 이제 막아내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전국에서 또 이제 그 우리 애국자님들이 매주 일요일 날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는 집회에 참여를 해주시니까.
음, 네,
그래서 요즘엔 또 이제 우리 한미동맹 강화운동본부라는 그 친미단체에서 태극기하고 성조기 뭐 일부를 또 우리가 나눠주기 행사를 한다니까 좀 후원을 해주셨어요.
네, 음,
그걸 가지고 또 이제 뭐 미국 애기들한테 태극기하고 성조기 한 쌍씩 나눠주고, 또 주한미군들도 원하는 사람들 나눠주고, 또 우리가 이제 그 태극기 율동도 뭐 음악에 맞춰서 태극기 율동을 해야지, 이게 음악 없이는 힘들어서 또 담들어요.
음,
그래서 신나는 음악 틀어놓고 이제 율동을 하고, 또 이제 그 워킹게이트 앞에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면서 미군들이 많이 나오면은 환호도 지르고 구호도 지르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또 함께 이제 태극기와 성조기를 미군들한테 나눠주고 하면서 같이 이제 춤추는 그 타임이 잠깐 한 십 분 있었어요.
네, 음,
그걸 이제 끝장보기 티비, 그 다음에 자유세상 티비, 여러분 한번 저번 주 일요일 거 한번 좀 보세요.
음, 네, 네.
보시면은 댓글들이 뭐라고 올라왔느냐 하면은 웬만한 다큐멘터리보다 감동적이다.
아,
이런 댓글들이 좀 많이 올라왔다고 이제 그 유튜브 관리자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거기서도 좀 더 이, 아, 이 행사를 좀 꼭 계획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겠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건데, 이제 그, 그런 부분을 우리가 그 보더라도 보면 미군들과 함께 한미동맹은 사실 축복이고 또 축복은 영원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양국 간의 어떤 소통이거든요.
네,
예, 그게 잘 되고다가 이 문재인 좌파 정권에 들어와 가지고는 이제 아주 벼랑 끝으로 지금 내몰리고 파국지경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지소미아만 보더라도 그렇고.
음,
그래서 이 동맹관계라는 건 이제 더 이상 정치권에 맡길 수가 없다.
네,
이건 민간 외교 활동으로 풀어야 되겠다. 이 땅의 그 한미동맹은 평화를 상징하는 건데, 이 땅에 영원한 평화를 답보할 수 있는 지름길은 풀뿌리식 민간 외교 활동밖에 없는 것이다.
음, 네, 음,
자, 그러려면 그 씨와 뿌리를 내려야 되겠다, 여기서. 자, 내릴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우리가 그 미군과 우리 애국 시민, 전국에서 몰려든 애국 시민과 주민들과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이랄지 두 달에 한 번이랄지 함께해서 그 한미동맹 관계를 축복하고 축하하는 축제가 있, 있, 함께 한다면은 이게 여기에 참여하는 모든 그 한국 사람이나 미국 사람들이나 이게 또 요즘에 유튜브가 있고 또 미국인들도 다 우리 찍어서 자기네들끼리 또 페이스북에 올리고 미국으로 또 전송하는 상태가 저 상황이 상당히 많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러다 보면 그게 아 이게 문재인은 그러더라도 이게 그 한국에 있는 시민들은 우리를 환영하고 한미동맹 관계를 이거를 원하고 있구나 라는 게 민간인들은 다 입에서 입, 입으로다가 다 이게 퍼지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네.
이게 지속적으로 연례적으로 연례 행사로 발전을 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고 하다 보면은 확산 속도가 더 빠른 수단과 방법이 동원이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예. 그러다 보면 이제 그런 그거를 하다 보면은 이게 확산이 되다 보면 정치권에서도 감히 한미동맹 관계라든가 이런 부분을 어떤 그, 이 훼손하고 그러한 행위나 발언이 있다면은 거기에 참여하는 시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쵸.
당장 공격하고 뭐 그냥 뭐 별의별 방법으로 다 해서 공격을 하는 행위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고, 공격받을 거를 염, 그 걱정하는 정치인들은 표를 먹고 살아야 되니까 금기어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음. 네. 음.
이건 정부에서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당연하죠.
예, 이걸 민간 외교 활동으로 풀어내야 되겠다.
음.
예, 라는 게 우리가 활동을 하면서 느끼게 된 결론입니다.
지금 여기 보여지는 이 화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예.
여기 저 유튜브. 요거는 그러면은 지금 그 계신 그 험프리 기지 쪽이죠?
그렇죠. 예.
예, 끝장보기 티비 영상이거든요.
예.
아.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No China, 중국 싫다는데, 우리가 중국, 뭐야, 우리 니네 싫다는데, 예?
네. 네.
할 말이 없잖아요.
네네.
어, 왜 쟤들이 우리를 싫어해나? 라는 걸 반성을 할 기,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그 구호 선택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아웃이라든가 뭐 get out 그러면 꺼져라, 이건 거의 하, 미국에서는 쌍시옷 수준의 욕이거든요.
네. 네네.
그러다 보면은 이거는 뭐 생각의 여지가 없이 진영 논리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면은 이건 싸움이 시작이 되는 거죠. 우리는 확산 속도가 유연하면서도 부드럽게 스며들 수 있는 그러한 프레임 전략이 좀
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건 제가 집회를 하면서 느낀 거예요, 이거는.
음. 그다 아까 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는 거는 한미동맹 파괴하는 문재인을 탄핵하자.
네. 네.
이걸 영어로 써서 붙였더니 붙이자마자 지나, 지나가는 미군들이 막 사진을 찍고 다 난리가 난 거예요.
아.
예. 그런데 한미동맹 파괴를 하는 거는 나를 죽이고 우리 국가를 죽이는 건데, 그런 대통령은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할 의무를 가진 대통령이 국민을 죽이는 그런 행위를 하는 거는 탄핵감이죠.
네. 네.
정확한 얘기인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당연하죠.
예. 그때 미군들이 막 입이 쫙 벌어져가지고 놀래가지고 사진을 찍고 난리가 난 겁니다, 지금. 예.
음.
어, 이거 화면 좀 보여주세요. 네. 그래서 많이 계시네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쪽 주민들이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시고 있다. 음.
예, 지금 저, 저 뭐냐면 그 전국에서 모여드는 그 우리 그 애국자님들.
네네.
예, 이제 이분들은 그 아주 그 아스팔트에 대해서 특전사들입니다.
아, 그래요?
예, 서울에서도 아주 앞줄 뛰시는 분들이고, 예, 예, 주민들은 그 좀 참여도가 조금은 좀 저조해요.
아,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어,
저 하나만 그 나오지 <laughs> 좀 참여도가 좀 저조하고 이제 많은 그 좀 지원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뭐 많은 그 또 서로가 협조할 수 있는 부분에서 나눠서 이제 역할을 분담을 하고 있는데, 예, 이게 이제 그 지금은 좀 스트라이크형으로 지금 사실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고, 워킹 게이트 앞에서 이제 미군들과 함께 음악에 맞춰서 춤도 추고 소리도 지르고 서로가 환호를 보고 서로가 서로한테 그 어떤 그런 그 환호를 표시를 하고 이제 이러한 그 퍼포먼스가 이제 수시로 일어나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보면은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감동적으로 보여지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음,
예, 그건 미국인들도 감동적으로 볼 것으로 좀 분명히 확신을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 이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행사를 하다가도 뭐 댄싱, 댄싱 타임 같은 것도 좀 넣어서 함께 춤추는 거, 뭐 이렇게 그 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구사를 해서 좀 이색적이고 서로가 그 이 한미동맹을 딱 행사에 참여하는 사람, 아, 우리가 한미동맹을 축복하는구나.
네. 네. 음,
그 다음에 아, 이 부분은 좀 영원을 해야 되겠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서로 주고받고 느낌과 의식을 가져갈 수 있는, 예, 그러한 행사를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그러시군요. 네, 알겠어요. 뭐 이제 그래서 어, 혹시 끝으로 또 하실 말씀 있으신지요, 혹시?
어찌됐든 뭐 박사님하고 이제 같이 해야 되시잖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많은 수시로 좀 홍보도 좀 해주시고, 예, 거기에 맞는 그, 맞는 행사를 좀 여러모로 다양하게 이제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좀 그때 이제 되면 홍보를 할 테니까 많은 기대를 가지고 좀 관심도 가져주시고, 예, 저희 집회도 좀 참석을 해서, 예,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도 또 좀 반영을 해서, 예, 좋은 의견 있으면 또 좀 제시도 해주시고, 그래서 직접 오셔가지고 좀 제시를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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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뭐 우리 생각보다는 또 이 그 우리보다 저희보다 그 나은 그 또 우리 애국자 시청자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시청자분들은 직접 오셔가지고, 예, 관심도 가지시고 또 토, 토론도 하면서 좋은 방안이 있으면 또 좀 이렇게 좀 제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안을.
네.
예, 예, 그렇게 해서 한 뭐 충분히 준비를 좀 해가지고, 예, 성공적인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처음이 중요하거든요.
아, 당연하죠.
그러니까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네, 한 방에 성공할 수 있게끔.
예, 그럼요.
그리고 일정 되고 하면 포스터나 이런 것들도 아, 어, 주시면은 저희가 또 광고도 하고 그렇게 할 테니까요.
예. 예.
그 연락을 주시고 계속 하십시오.
예. 저희가 미군 부대하고도 예, 많은 접촉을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네,
예, 그리고 하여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집회에 좀 오십시오. 오셔서 예, 많은 좋은 의견들이 있으면 좀 의견들을 좀 주십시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와주신 저 김수현 단장님이었습니다. 네, 오늘 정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예, 수고하십시오.
네.